독도 만세. 이근배. 하늘의 일이었다. 처음 백두대간을 빚고 해 뜨는 쪽으로 바다를 앉힐 때 날마다 태어나는 빛의 아들 두 손으로 받아 올리라고. 여기 국토의 솟을 대문 독도를 세운 것은 누억년 비바람 이겨내고 높은 파도 잠재우며 오직 한반도의 억센 뿌리 눈 부릅뜨고 지켜왔거니 이홀로 우뚝 솟은 봉우리에 내 나라의 혼뿔이 타고 있구나. 독도는 섬이 아니다. 단군 사직의 제단이다. 광개토대왕의 성벽이다. 바다의 용이 된 문무대왕의 뿔이다. 불을 뿜는 충무공의 거북선이다. 최익현이다. 안중근이다. 윤봉길이다. 아니, 오천년 역사이다. 칠천만 결의이다. 누가 함부로 이 성스러운 금표를 넘보겠느냐. 백두대간이 젖을 물려 키운 일본 열도, 먹을 것 입을 것을 일러주고 말도 글도 가르쳤더니 먼 옛날부터 들고양이처럼 기어와서 우리 것을 빼앗고 훔치다가 끝내는 나라까지 삼켰던 그 죗값 치르기도 전에 어찌 간사한 혀를 널름거리는 것이냐. 우리는 듣는다. 바닷속 깊이 끓어오르는 용암의 소리를. 오래 참아온 노여움이 마침내 불기둥으로 솟아오르려 몸부림치는 아우성을. 오냐, 한 발짝만 더 나서라. 이제 독도는 활화산이 되어 일본 열도를 침몰시키리라. 아예 침략자의 종말을 보여주리라. 그렇다. 독도는 사랑이고 평화이고 자유이다. 오늘 우리 목을 놓아 독도 만세를 부르자. 내 국토의 살 한 점 피 한 방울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서로 얼싸부둥켜 안고 영원한 독도 선언을 외치자. 하늘도 땅도 바다도 목청을 여는 독도 만세를 부르자.